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생이모작 김용진입니다. 요즘 그 이혼 문제에 대해서 찬반 갑론을박이 심한데요. 오늘 이런 이야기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국가발전정책연구소 소장이시고 청와대 대변인 출신 박수현 씨가 있죠. 박수현 씨가 국민행복포럼의 회장인데 그 국민행복포럼의 부회장으로 지금 활동하고 계십니다. 서울 삼성동에 있는 부동산 투자개발회사인데요. 주식회사 시모나아이디, 이곳의 대표이사이지요. 20년 전에는 학교 교사도 하시고 대학교 평생교육원의 교육실장도 하셨던 오병화 대표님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그 이혼 제도에 대해서 대표님의 특별한 생각이 있으시다고요?
예, 평상시에 좀, 갈등도 많이 하고, 주변 그 가족들이나 이런 걸 보아가면서 그 여러모로 좀 생각해 본 것들이 있습니다.
네. 예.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이혼할 때 그 법적으로 이혼하는 것과 강제적으로 하는 거죠.
예.
그다음에 재산 분배라든지 타협을 통해서 서로 협의 이혼을 하는 그런 것이 있는데, 이런 문화를 좀 더 서로에게 윈윈할 수 있는 발전적인 방법이 있을까요?
글쎄, 이제 그 분야, 그 부분에서 법적인 어떤 그 재산 분배라든가 아이들 어떤 그 소유 여부로 끝나는데, 예, 사실 이혼을 하게 되면 가장 많이 피해를 보는 사람은 이제 아이들이고, 네, 근데 아이들인데 이제 그 아이들에 관련돼서 그 부모들 입장에서는 이제 그 아무래도 이제 그 또 다시 또 재혼을 또 다른 가정 하다 보니까 뭐 옛날 말로 이제 계보 계모 뭐 아니면 뭐 의붓아버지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래서 가정이 새로 서로 서로 새로 만들어지면서 아이들 피해가 많아요.
예, 예,
부모들 피해도 일부에 있겠지만은 아이들 피해가 많은데, 예, 그런 거를 저 사전에 그 부모가 이혼하기 전에 이혼 숙려 기간이라고 있죠.
예,
6개월 동안 뭐 이혼 숙려 기간 동안에 그 가정에 대한 교육이라든가 자녀 교육에 대한 어떤 이혼 이후에 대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 교육을 좀 받게끔 일정 기간 시간을 정부에서 어떤 그 학교라든가 대학이라든가 그런 어떤 구청이라든가 강의실에 정기적으로 이제 그 교수님이나 누 강사님이 이제 일정 프로그램 시간을 만들어서 퇴직 교수님도 좋고 그래서 강의를 하면 그걸 의무적으로 듣게끔 일정 시간을 뭐 예비 훈련 같이 그렇게 좀 해서 어떤 가정에 대한 교육이나 자녀에 대한 교육이 어느 정도 머릿속에 좀 깨우쳐 주면서 좀 더 다음 가정에서는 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을 머릿속으로 좀 지식을 쌓고서 다시 가정을 이루는 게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
예, 예, 네. 예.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다음에 그 어린애들에 대한 어떤 피해라든가 생각 이걸 좀 더 할 수 있게끔 어린애 교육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교육을 받고 이렇게 하면서 그 교육이 형식적인 교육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시험을 통해서 문제지 사실 그 어려운 문제 아니거든요.
음.
그 내용에 대한 문제니까 그걸 쭉 한 뭐 40 개고 50 개 문제를 쭉 만들어서 해 갖고 점수가 어느 정도 나와 줘야지 이혼의 네, 참고 자료로 해서 이게 만약에 점수가 안 된다.
네.
이혼해서도 다시 좀 더 시간을 두고 다시 교육받고 다시 시험을 보는 어떤 거를 해서 어느 정도 머릿속에 이혼 이후에 어떤 새로운 삶을 가졌을 때 그때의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이혼이 되게끔 이렇게 좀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혼이라고 하는 게 시급한 문제잖아요, 사실은.
예,
예를 들면 정신질환을 갖고 있는 의처증이나 의부증 같은 경우요.
예, 그렇죠.
이런 사람들을 교육 장소로 불러낸다고 해서 나올까요?
그거는 하나부터 이제 정신치료, 외국같이 이제 어떤 이혼에 관련돼서 어떤 문제가 있다 그러면 정신치료도 받아야 되는 것도 사실 첨부하면 좋은 거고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 일반적인 가정에서 봤을 때는 이혼의 어떤 경제적인 문제도 심각한 부분이 있지만은, 그 이후에 그거보다 당장의 어떤 경제적인 문제보다 우리가 당면한 문제는 아이들 문제, 본인들의 어떤 비중들이 큰데 그걸 의무사항으로 정해줘야지.
정말 바람직한 대안일 수 있는데 현실적으로 이게 실현 가능할까?
예, 예.
이 부분은 좀 고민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그래서 그거를 시간을 갖다가 야간이라든지 토요일이라든지 의무적으로 어느 시간 의료 뭐 예를 들어서 운전면허 따면은 일정 기간 저기를 봐야 되잖아요. 그 교육을 받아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러듯이 똑같이 예, 이혼할 때도 똑같이 의무적으로 예, 예, 예,
<laughs> 근데 가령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출생신고 같은 거. 출생신고는 그냥 태어나면 자동신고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예, 예.
마찬가지로 이혼도 그 교육을 받아서 이혼을 하면 참 좋겠는데 이게 과연 그런 교육을 한다 하면 이혼 당사자들이 내가 창피하게 그거 왜 나가?
음,
이래서 거부하거나,
그러니까 의무사항으로 해줘야지.
그러니까 그 의무상으로 거부를 하더라도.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교육 이수, 그다음에 그런 걸 갖다가 어떤 판사가 판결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네.
판결하기 전에 그걸 참고 자리로 의무적으로 제출하게끔 교육관이 교육 그 이혼할 때 저도 이혼장 써보니까
<laughs> 이혼해 보셨습니까?
이혼을 안 해봤는데 <laughs> 한 서너 번 써봤어요, 제가.
<laughs> 이혼장 써보니까 그래서. 아, 그러셨어요?
싸우면서. 세 장뿐이 안 돼요.
네.
두 장, 세 장인데 뒷장이 이제 자녀 교육에 대해서 재산 분배 이것뿐이 없어요.
네.
다 자녀는 저기 누가 교육 양육하고.
예.
근데 그게 다라고. 그래서 법원에 갔다 6개월 있다가 숙려기간 끝나고. 그러면 다음 응? 저기 결혼해서 살아 딴 사람이 또 살더라도 머릿속은 똑같은 거 아니에요. 바뀐 게 없.
참, 국가발전정책연구소 소장님다운 생각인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탁상공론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현실적으로 사람들이 따라오지 않으면 아무리 강제 규범인 법이라고 하더라도 그냥 맹탕이 되고 말잖아요.
음. 음. 음.
사람이 안 지켜주면.
그래서 이제 강의를 듣게끔 하고 그걸 강의를 예를 들어서 구청에서 꼭 해야 된다.
네.
예?
예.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유튜브로도 할 수 있고 인터넷으로 할 수도 있어요. 요즘에는 교육을 많이 하던 거 그렇게요. 그 정부에서도.
네네.
그래서 요식업도 제가 해보지만은 그것도 인터넷으로 하더라고요. 근데 하는데 또 이렇게 안 듣고서 살짝 이렇게 <laughs> 딴 사람이 대리로 듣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겠죠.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어떤 시험 제도라든가 이런 거를 직접적으로 와서 본인이 실험하기 위해서 해갖고 그 점수로 또 참고를 할 수 있게끔.
네.
근데 머릿속이 밖에 있어야 점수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부분을 어느 정도 플러스 되는 부분을 어떻게 만들어 보는 게 좋지 않겠어요?
이게
우리가 그건 돈도 많이 안 들어가, 그런 거는 사실 따져보면.
저도 행복 코디네이터, 제가 2000년도부터 행복 프로그램을 우리나라에 전파하면서 이혼과 아이들 탈선 문제 여기에 대해서 저도 고민하고 있고 지금도 고민하고 있거든요.
네. 네. 예.
어쨌든 뭐 제 나름대로는 행복 프로그램을 대안으로 제시를 해놨는데요.
예.
요거는 오늘 밤새도록 이야기해도 오 대표님하고 저하고 이야기 안 될 것 같고 두 번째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자녀들 폭력을 통해서 이제 형을 받고 소년원 같은 데에 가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예.
이럴 때에 이제 생모나 생부가 요청을 하면 아이들을 돌려보내지만 만약에 재범을 했을 경우에 이거 부모가 안 받아줘서 아이들이 겉돌다가 뭐 폭력을 당하거나 심지어 죽기까지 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우리나라에 간혹 있잖아요.
예. 예.
어떤 뭐 구제책 또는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제 그 가정폭력의 문제인데 그 가정폭력은 사실 그 뭐 위에서부터 내려온다고 할 수도 있는데 부모에서 배워서 내려온다 할 수 있지만은 그 머릿속이 개발이 안 돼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많이 있다고 생각돼요.
예, 네, 예, 예,
예를 들어서 강간만 맨날 했던 그 범죄인들은 강간만 해요.
예, 예, 네, 네,
이 도둑질을 안 해. 도둑질만 맨날 했던 사람은 강간 쪽을 잘 그쪽으로 안 하고 도둑질만 해요. 왜 그러냐?
예,
그쪽만 개발돼 있어요.
네,
예, 그래 똑같아요. 폭력은 폭력 쪽으로 개발돼 있어요. 그게 이제 하나의 정신병으로 볼 수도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그 진료 치료가 사실 외국 같은 데야 뭐 정신병원에 가서 또 뭐 아주 폭력이 있으면 정신병원 가서 어떤 그 저기 철저하게 치료를 받고 정신적인 치료를 받고 교육을 받고 해서 해야 하는 게 원칙적인 거지만은 우리나라는 그런 여건이 아직 좀 덜 돼 있다 보니까 사실 그런 것도 필요하죠.
예,
정신적인 어떤 치료 같은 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사실 예, 그 어떤 가정 폭력으로 해서 내가 어떤 형을 받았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자녀는 이런 이런 의해서 이렇게 보호를 해야 된다라는 어떤 교육도 받아야 되고 일정 시간 딱 교육을 받게끔 가정에 대해서 그 폭력을 하면 폭력에 관련된 그 선도 방법에 대한 교육을 일정 기간 받게끔 그거를 하는 교육 그것만 전문적으로 하는 교육센터를 만들면은 거기 와서 이제 교육을 의무적으로 받게끔 뭐 이렇게 직업도 만들어질 수 있는 거지만은 어떻게든 그런 식으로 교육을 받게끔 하고 그것도 테스트를 해서 이 사람이 진짜 그 시험 문제를 쭉쭉 풀면은 이제 뭐 오답이죠, 예 아니요 아니면 1, 2, 3, 4.
예, 예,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진짜 저 애들에 대한 그 교육에 대한 자세가 돼 있다. 이런 거를 사실 정신 테스트라든가 이런 게 500문제, 400문제 이런 게 있어요. 근데 그런 식으로 문제를 만들어서 쭉 테스트를 하면 이 사람의 심리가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예, 예,
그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만들어서 치료할 수 있는 그 부분들에 대한 치료를 어느 정도 좀 내용이 진행되면서 그 아이들에 대해서 이제 그 점수가 나와줘야지 아이들을 자기들이 가져가겠다, 뭐, 보호소에서 빼나가겠다 그러면 그 어느 정도의 그걸 보고서 빼내가게끔 점수가 어느 정도 나와야지 빠나이가 빼내가게끔 허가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집에 왔어요. 집에 왔는데 그걸 갖다 이제 뉴스에서 보면 이제 아동보호소에서 잘 크고 있는지 교육을 받고 있는 정기적인 어떤 그 방문을 하려고 그랬는데 안 온다, 문도 안 연다 이거죠. 방문도 안, 연락도 안 받고.
예,
그러면 이제 그런 게 강제 사항이 있어야 되겠죠. 경찰도 강제로 문 열고서 들어갈 수 있게끔 그런 사항들이 엄청 강화시켜야죠.
예.
그런 부분 가정에 대해서.
결국 이제 그 부모에게 책임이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예. 그렇죠. 아무래도 부모에 대한 책임이 좀 강하죠.
예, 예. 지금 우리나라의 그 아이들이 태어나자마자 버림을 당해서 죽는 아이들이 수천 명 매년 된다고 하잖아요.
예. 예. 예.
이게 참 생명에 대해서 너무 가치 없이 생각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이런 일들을 좀 줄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지금 현재 뭐 우리나라 어린아이들이 태어나자마자 그 유기되는 아이들이 한 2,000명 정도 이상 된다고 그러고 또 태어나서 그렇게 이제 죽임을 당하고 그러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원인이야 경제적인 원인이지만은 많이 비중이 크지만은 그걸 당장 바꿀 수는 없으니까 그걸 갖다가 유기를 하면 하되 극히 자기도 유기하는 입장에서도 마음이 아플 거예요.
예, 예, 그러게.
그러니까 사실 그렇지 않고 그걸 일정 병원이라든가 그런 데서 아동보호에서 받아주면 되는데 우리나라의 문제가 뭐냐. 받아주면은 어떤 주민등록번호 받아가지고 받아서 그걸 해갖고 이제 신원 확인해서 이렇게 해서 해야 되니까 이 사람들이 싫은 거예요, 그게.
네,
네, 그러니까 받는 입장에서 뭐야 그런 걸 그런 식으로 바꿨다. 둘이 와서 그러갔다 저기 하겠다 자기가 그러면 주민등록증 안 받고 저기 하는 걸로 해서 뭐 해서 신원을 안 받게끔만 해도 그 된다고 지금 우리나라 제도가 되는데 유일하게 지금 현재 그런 거가 우리가 상관없이 주민등록 안 받고 버릴 수 있는 데가 있어요. 관악구에.
예,
그런데 교회에서 하는데 3시간이나 4시간마다 어린애가 하나씩 온대요. 계속. 그 함으로 애들이 온대요.
예,
3시간마다 계속 하나가 온대요. 3시간 평균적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버림을 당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안 되는 애들은 유기, 자기들이 죽인다고. 아니면 버리기도 하고. 그 쓰레기통에 버리기도 하고. 그런 거 갖다가 이제 병원에서 받아줄 수 있게끔 하는 어떤 제도, 어떤 특정 병원이나 이런 데서 각 지역별로 정해져서 받게끔 해서 어쩔 수 없이 그 버리는 사람 입장에서도 뭐 어려우니까 버리겠지만은 그걸 받아주면은 우리가 뭐냐 그러면은 뭐 우리가 결혼 출산율 늘리고 뭐 경제 성장할 때 사람 인구가 늘어나야 되고 아니 유기되는 사람 없어도 그 힘이 엄청 크잖아요. 앞으로 성장돼서 걔들이 성장 사회 역할하는 게 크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렇죠.
우리가 경제 그저 가치만 따져도 엄청 큰 거거든요. 근데 주민등록증 뭐 안 받고 실업만 안 받아도 돼요. 그거만 바꿔도 그러고 어떤 각 지역별 딱 정해지만 받아서 어느 정도 가정 어린애 보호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쪽에서 딱 받으면 된다고. 그럼 문제 없어요. 신원만 안 받으면.
음,
예, 그것만 제도만 바꾸면 되는데 그게 제일 싫대요. 버린 사람.
네.
예.
좋습니다. 오늘 지금 시간이 많지 않아서 여기까지만 인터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예, 예,
마지막으로 우리 중년의 사람들이 새로운 직업을 가져야 된다 이런 그런 갈등, 부담 이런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혹시 지금 경제 문제에 대해서는 국가발전정책연구소 소장님이시기 때문에 이쪽에는 좀 조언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도움 말씀 주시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세종시 투자 자문관도 하면서 세종시장한테도 같이 얘기하면서 면담을 해서 얘기를 해줬는데 뭐냐 그러면 나이가 들어서 퇴직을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은 그 사람을 기업에서 쓸 수도 있어요, 사실.
예,
예, 공장이나 이런 데 쓸 수 있어요. 하지만 뭐가 문제냐. 예, 근로기준법의 어떤 그 최저임금이나 이런 기준이 걸려요.
네,
그러면은 젊은 사람을 쓰는 게 좀 낫겠죠.
예,
네, 근데 그거를 근로기준법이라든가 근로기준법이나 그 최저임금의 적용을 일부 배제를 시켜줘야 돼요.
네,
그러니까 최저임금을 안 받아도 되게끔.
음,
그러니까 나이가 들으면은 60이 넘었다 55 퇴직을 했다. 난 이거 기준 근로기준법이나 아니면 그 최저임금의 적용을 안 바꿨다.
네,
하도 서명을 바꿔서 들어가서 50만 원을 받든 60만 원을 받든 100만 원을 받든. 그러니까 그거를 안 받게끔 해서 들어갈 수 있게끔 해서 어느 정도 저기를 하면은 기업에서 그거를 공장이나 이런 데서 허용을 해주면은 일자리가 많아요. 그 사람이 갈 데가 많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그걸 조정을 해서 조정을 해갖고 지금 52시간제도 이제 뭐 조정을 한다 그러지만 일단 좀 이걸 풀어줘야 돼요. 그 나이가 더 퇴직자들 다닌 사람들.
예, 시간이 많이 가서 예, 그렇게 간략하겠습니다.
예, 예.
근로기준법 법적인 규제 조항을 풀어주면 된다라고 말씀해
근로기준법하고 최저임금.
좋습니다. 그건 이제 정부 정책이 바뀌어져야 될 부분이고, 실직을 당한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근면하게 또 열정을 갖고 삶에 대해서 포기하지 말고 도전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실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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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시간이 많이 됐습니다. 벌써 17분이나 됐습니다. <laughs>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기회에 또 한번 모시도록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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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까지 우리 국민행복포럼의 부회장으로 계시는 오병화 대표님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